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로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4장, 통일 찬송가는 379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리쳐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리칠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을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박해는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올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늘 이 악한 사람들에게 속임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늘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속일 사람들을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그들은 더욱더 열심히 속임 당할 사람들을 찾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문제는 이 악한 사람들은 스스로가 너무나 많은 경험을 하여서 잘 속임을 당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속임을 당할 만한 사람들, 잘 속을 사람들, 그래서 믿음 가운데 올바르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이 속임을 당할 대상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유혹하려는 말들과 나를 넘어뜨리려는 말들을 많이 듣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올바르게 믿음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악한 자들의 속임수에 우리가 그냥 넘어져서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속임을 당할 수는 있습니다. 속임을 당하는 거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넘어져 쓰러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우리를 넘어뜨려 한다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우리가 무엇에 속임을 당하였는지 그리고 무엇이 올바른 길인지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여러분 우리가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나를 건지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우리가 박해를 받는 것은 당연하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 박해 가운데 그냥 가만히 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어떻다? 우리를 건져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박해 가운데 우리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다고요? 주님이 우리를 건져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박해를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 어떤 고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건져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건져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박해 가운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라고 말하면 끝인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박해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지 믿음의 백성인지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고난과 박해 가운데 우리를 건져 주실 주님을 생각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우리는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내가 당한 고난을 너도 들었다 라고 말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겪었던 이 핍박과 고난을 너도 보았다 라고 말했습니다. 즉 디모데는 단순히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동행하며 고난과 핍박이 무엇인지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어떻게 이겨내고 있었는지, 이겨냈는지를 그는 보았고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즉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런 경험을 통한 배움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는 것과 배우는 것은 다릅니다. 단순히 알고 있는 것은 경험하는 것과 분명히 그 질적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통을 아는 것, 고난을 아는 것, 시련을 아는 것과 그것을 경험해서 이겨낸 것과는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말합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것 굳이 경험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냥 알고 대처 방법도 아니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요즘 이제 독감 예방접종을 많이 맞았는데요. 요즘 독감의 예방접종 방법을 알고 계십니까? 이 독감 주사는 아주 약한 그 독감 병균을 우리 몸에 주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체를 만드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 다음에 진짜 우리 몸에 들어올 독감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육체를 만드는 것이죠. 항체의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독감 주사를 맞고 나면 조금 미열도 나기도 하고 어떤 분은 좀 심하게 아프시기도 합니다. 저희 막내 아들을 독감 주사를 맞췄더니 한 하루 정도 몸에 열이도 나고 그러더라고요. 즉 약간의 아픔이 우리 몸에 주어졌을 때 진짜 우리 앞에 다가올 그 독감을 이겨낼 힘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배움이라는 것은 바로 그냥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바로 경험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세상 가운데 박해와 고난, 시련, 믿음으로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예방접종과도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주와 함께 있는 우리에게 이 세상 가운데 주어지는 박해와 고난과 시련은 이 예방접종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 박해와 고난을 통해서 정말 우리 앞에 다가올 진짜 시련들, 사단의 공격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님이 얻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작은 고난과 시련과 아픔은 주님께서 반드시 이겨내 주실 것이고, 이후에 있을 진짜 시련을 이겨낼 힘을 우리에게 길러주신다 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지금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그 고난과 시련은 여러분들 뭐라고? 예방접종이라는 것입니다. 진짜 다가올 그 시련과 진짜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그 아픔들, 고난들을 이겨낼 수 있는 육체를, 단단한 정신을, 영적 체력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받은 시련은 우리를 절대로 넘어뜨릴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시련을 주님과 함께 이겨내므로 앞으로 다가올 진짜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어떻게 이겨내는지를 경험을 알았다면 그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자, 그것은 성경을 통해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냥 단순히 이렇게 말하고 믿으라 라고 우리가 말한다면, 여러분들 시련, 아픔, 고난, 그 약간의 시련과 아픔, 고난은 다 주님이 이겨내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진짜 이겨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영적으로 성장시키는 겁니다 라고 말한다 하고 끝나버리면 안 되는 것이죠. 무엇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훈련의 과정이 있으면 그 훈련 코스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무엇이 나를 넘어뜨려 하는지, 그게 진짜 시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죠. 어떤 건 시련이고 어떤 건 진짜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그 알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다라고 말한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함으로 의로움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그런 기준이 된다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잘 모르는 것, 기준이 애매한 것을 어디에다 기준을 두어야 하냐? 바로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그 기준은 바로 이 성경을 통해 우리가 받은 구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알게 하는 것. 이 확실한 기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음이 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이다 라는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구원받고 싶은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타종교도 가고요, 막 방법을 강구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구원 예수 안에 있어. 그게 바로 진실이야 라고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죠. 즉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주님께 아뢰어 그 답을 찾아가야 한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성경은 예수님을 향해 달려가기 위해 그 성경의 끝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그 성경을 끊임없이 묵상하고 탐문하다 보면 바로 그 기준점을 정확히 알고 세상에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끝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고 환난 가운데 있는 이유는 다른 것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모든 선한 일, 온전한 일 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과정이다 라는 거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겪은 이 모든 일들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한 사람 만들어 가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원하는 과정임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들, 우리가 넘어지거나 쓰러지거나 고난받거나 다른 곳에 넘어지는 유혹받기 위해서 주님 우리를 테스트하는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깨닫습니다. 아, 우리 가운데 있는 시련과 환난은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아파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한 과정이구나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얼마 전 저희 아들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저희 아들이 중3이고 이제 고등학교를 들어갑니다. 요즘 한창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자신의 이제 미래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녀석이 고민을 하면서 저에게 어떤 말을 했냐면, 아빠, 어떻게 하면 편하게 살 수 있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아니, 이 자식이 벌써부터 편하게 살고 싶어서 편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없다.
네가 많은 시련과 환난과 경험을 통해서 네가 앞으로 훌륭한 사람이 되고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편하게 살면 어떻게 됐냐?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믿음이라는 게 도대체 뭡니까? 단순히 편하게 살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믿음 생활을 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있게 하시고 살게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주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올바르게 살기 위해서는 많은 경험과 많은 시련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깨닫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주님 안에 살아간다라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나와 함께 있고 이겨낼 힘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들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 우리 함께 동행하심을 믿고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성전에 나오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 그 고백했던 그 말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과 시련 가운데 주님 우리 가운데 계심을 고백하게 하시고 이 모든 과정들을 겪어 더욱더 주님의 귀한 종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 나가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주님의 귀한 용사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하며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입니다. 그러나 세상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셔서 어떤 상황 가운데 이겨낼 수 있게 해주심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더욱더 주와 동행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주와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시련 가운데서도 주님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라고 고백하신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기도하실 때 우리 병상에 누워있는 우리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찾아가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달라고 이 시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하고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